채권이 부실화되면 채권을 회수하기 위해서는 판결문 즉 집행권원이 필요한데 집행권원을 법원으로부터 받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고 사례와 해결 방안을 여러분과 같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급명령이란 채권자가 금전, 기타 대체물이나 수량의 지급을 법원에 신청하는 절차이다. 채권자가 지급명령을 신청하게 되면 다른 소송의 절차보다도 간단하고 신속하게 진행하며 적은 비용으로 집행권원을 얻게 하는 절차이다. 지급명령의 특징으로서는 본안소송에 비해서 신속히 결정이 되며 소송에 비해서 비용이 저렴하다. 소재기시의 인지세액이 십분의 일이다. 일반 소송 절차로 진행할 것인지 아니면 지급명령 절차로 진행할 것인지는 채권자의 자유이나 채무자가 채무에 대하여 다른 주장을 하지 못할 경우에는 지급명령을 신청하는 것이 효과적이다. 사례입니다. 민국은 건축자재를 생산하여 건설회사를 대상으로 하여 매출을 하는 회사인데 이천이십 년 하늘건설주에 삼억 원의 미수금이 있는 상태에서 채권 회수를 위하여 방문도 하고 협의를 시도하였으나 포기하고 법적으로 대응을 하기로 영업팀과 관리부서와 협의를 하였다. 하늘건설주의 채권 가압류 및 민사소송을 동시에 진행하기로 하였다. 채권 가압류를 이억 원 법원에 신청하여 완료하였다. 민사소송은 지급명령을 신청하였는데 우선 법원에 출석하여 소송을 진행하지 않아도 되고 소송 비용도 본안소송에 비해서 십분의 일로 저렴하고 빨리 종결될 수 있다는 판단이 통해서 지급명령을 신청한 이유이다. 신청된 지급명령은 채무자인 하늘건설주에 송달되었으며 채무자로부터 이의 신청이 되지 않아서 이 주 후에 확정되었다. 개인 의견입니다. 민사소송을 신청할 때 비용이 적게 들고 신속히 끝나고 법원에 다니는 노력을 하지 않아도 되는 장점인 지급명령을 본안소송 법원 출석 소송보다 우선적으로 검토하게 됩니다. 그러나 채무자가 주소에서 지급명령을 법원으로부터 송달받지 못한다든지 다툼이 있어서 이의 신청할 것으로 예상된 때에는 본안소송을 신청하는 것이 유리합니다.